아, 네, 뮤지컬 등등곡 오늘 마지막 공연에서 낙공은 안지환 배우와 김서환 배우의 마지막 회차였습니다. 그래서 두 분의 인사말을, 마지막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서환 배우님.
예. 안녕하세요. 초아 이결 역을 맡았던 김서환입니다. 오늘 이렇게 감사 인사를 뭐라고 드려야 될까 출근길에 계속 생각하다가 눈물이 핑 돌아서 생각하다 멈췄어요. 그래서 두서없이 얘기하더라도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저희 등등곡 공연하는 기간 동안 궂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매번 객석에서 잘 봐주시고 사랑해주셨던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처음 연습 과정부터 지금까지 분장실에서 웃음이 끊임이 없었어요. 너무 형들과 동생들과 친구들이 합이 잘 맞고 마음이 잘 맞아서 극장 오는 게 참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TOM에 다시 못 온다고 생각하니까 많이 슬프네요. 그리고 항상 저희 안전하게 공연할 수 있게 도와주신 상주 스태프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해드리고 싶고, 연출님, 음악 감독님, 작곡가님, 그다음에 조연출님, 그다음에 안무 감독님, 그리고 그 외 모든 작가님, 모든 스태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 다시 올 때까지 체력을 많이 길러서 더 길게 공연할 수 있는 날이 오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사이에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자기 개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등등곡에서 천재 시인과 수려한 외모를 맡은 <laughs> 캐릭터 소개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. 안지환입니다. 안녕하세요. 그동안 등등곡 하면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여기 있던 모든 배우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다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몸소 느끼고 있어요. 그런 사랑을 일단 느끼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매일매일 고생해주신 스태프분들, 또 창작진 분들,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까 서환이도 말했었지만 등등곡 분위기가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일상생활이나 뭐 사는데 고민이 있었어도 등등곡 오면은 정말 쓸데없는 소리 하면서 서로 농치고 이러면서 정말 행복하게 이번 여름을 보냈던 것 같아요. 근데 거기에 더불어서 또 사랑도 해주시니까 저희는 정말 너무너무 덕분에 행복한 여름을 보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 또 언제 등등곡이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그때 많은 사람들이 다 오늘 이번에 했던 사람들 많이 왔으면 좋겠네요. 저도 그렇고 그때까지 기다려주시고 길삼봉이 돌아왔다 노래가, 길삼봉 그 노래 뭐였지?
우리가 바로
아니, 너 처음에 불렀던 거.
주인 없는 날.
주인 없는 하늘.
많이 불러주시면서.
왜 물어본 거예요?
<laughs> 어?
왜 물어보신 거예요? 불러주시려고.
아니야, 아니야, 들어가 있어. 네. 그래서 소문 많이, 아니, 그러니까 소문
아, 매화분들이 불러주시면 좋겠다고?
아, 아.
많이 퍼뜨려주세요. 네. 그래서 저희 또 돌아올 수 있게. 네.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.
네, 저희 세 명은 저녁 공연이 또 있어가지고요. 마지막 공연 때 인사를 올리도록 하고 가시는 길 조심히 가시고 맛있는 저녁 드십시오. <laughs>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